할렐루야. 아멘. 제가 사진을 잠깐 준비하신 건 한 5분 정도 보고 그 다음에 설교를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사진이 2014년도 건데 제가 급히 오느라고 사진을 최근에도 찍은 게 있는데 가지고 오지 못했습니다. 저렇게 매년 졸업생이 올해도 한 7, 8명 졸업했고요. 매년 졸업생이 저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한 이때까지 한 십몇 년 동안에 한 70명의 졸업생이 태어났습니다. 그 다음 사진 보시죠. 여기가 이제 제가 있는 그 건물입니다. 학교 건물입니다. 그 다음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학교에서 한 30분 떨어진 빈민촌입니다. 그곳에 제가 또 주일날 가서 섬기는 교회가 있습니다. 다음 사진 보시죠. 여기는 이제 다시 신학교로 와가지고요. 신학교 학생들을 인디오 학생들입니다. 얼굴을 자세히 보시면 좀 저희들하고 닮은 그런 인디오들이기 때문에 좀 닮은 구석이 있습니다. 여기는 다시 이제 교회로 돌아가서 교회는 인디오가 아니고 브라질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조금 얼굴이 좀 다르죠. 브라질 사람들하고 저희 아내하고 예배 끝나고 간식을 먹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도 역시 교회입니다. 교회에서 주일학교 아이들하고 같이 사진을 찍었습니다. 여기는 다시 신학교로 와서요. 신학교에서 강의를 끝나고 나서 인디오 학생들하고 같이 사진을 찍었습니다. 여기도 역시 강의실입니다. 그 다음 보시죠. 여기도 역시 인디오 학생들하고 저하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인디오 학생들은 배를 타고 아마존강 유역을 따라서 한 3박 4일이나 4박 5일 정도 배를 타고 학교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나서 1년에 1학기 3개월, 2학기 3개월에서 1년에 6개월 정도를 저희 신학교에서 기숙사에서 먹고 자면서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4년을 마치고 나면은 그 중에 원하는 사람들한테는 목사 안수를 주고, 그래서 자기 마을로 돌아가서 교회를 봉사하고 또 교회를 개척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돕고 있습니다. 그 다음 장면 보시죠. 여기는 다시 교회죠. 교회는 이제 신학교하고 좀 떨어진 그곳에 있습니다. 목사님도 한번 이 교회에 오셔서 설교하신 적이 있습니다. 임명희 목사님도 한 4, 5년 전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거 저희 아내가 찬양하는 모습인지 기도하는 모습인지, 그 다음 모습 보시면, 이것도 신학교입니다. 신학교에는 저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브라질 교수들도 초빙을 해서 함께 가르치고 있고, 한국인 교수도 또 저 말고 또 한 가정이 있어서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교회의 모습이죠. 교회 저기 나오는 노래 잘하는 그런 집사님하고 그 부인하고 그 다음에 자녀들이 함께 찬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타도 잘 치고 노래도 엄청 잘합니다. <laughs> 그 다음 모습 보시죠. 여기 다시 신학교로 와서 신학교에 그 야자 열매가 많이 있습니다. 야자 열매를 지금 따서 먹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도 신학교 학생들이 이제 인디오 축제의 날에 함께 모여서 사진 찍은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보시죠. 이거는 교회이고요. 예. 주일학교 아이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 동네는 가난한 동네가 있기 때문에 옛날에 한국의 봉천동처럼 어린아이들이 모으면은 뭐 한 100명 정도도 막 올 수 있을 정도, 200명도 올 수 있을 정도로 아이들을 많이 집집마다 많이 낳고 집은 작은데 수많은 그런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예. 예. 이 건물은 제가 10년 정도 살던 숙소예요. 한 7평 정도 되고 있는데 저기서 살다가 조금 나은 건물로 지금은 조금 이전했습니다. 저기 살 때는 개미가 엄청 많아가지고요. 그 브라질은 개미가 많습니다. 어떤 날 일어나 보니까 개미 떼들이 모여가지고 그 장롱 있죠. 장롱 뒤를 다 갉아먹었어요. 그래서 장롱을 이렇게 밀으니까 완전히 푹 쓰러져요. 그래가지고 한 3시간 정도 걸려서 혼자서 장롱을 다 이불 꺼내고 장롱을 다 갖다 버렸어요. 근데 그 일을 제가 모르고 있었어요. 한 그 뒤에 그 개미가 몰래 갉아먹고 있는 거를 제 눈에도 안 보일 정도로 몰래 갉아먹고 있는 거를 몇 년 만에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그런 일들이 하룻밤 사이에도 개미떼들이 이렇게 나타나가지고 저기서부터 쭉 안 보이게 틈새를 따라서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이런 데를 막 먹어요. 나무 같은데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 장면 보시죠. 여기는 이제 교회 건물인데 지금은 그 교회 천정도 다 하고 바닥에다가 그 값싼 타일을 좀 이렇게 잘 깔았고, 그 다음에 의자도 저런 나무 의자가 치워졌고 플라스틱 개인별 의자로 다 바꿔져 있습니다. 그 다음 장면 보시죠. 마지막인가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대강 제가 사진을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주로 하는 일은 주일날은 그 브라질 사람들 한 5, 60명 되는 여기보다 조금 공간이 비슷하기도 하고 작기도 한데요. 그런 데서 이제 건물은 물론 거기는 이렇게 좋지는 않아요. 예, 다 건물은 좋지는 않지만 그런 데서 그래도 행복하게 브라질 가난한 사람들하고 함께 주일날마다 만나서 같이 지낼 수 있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평일날은 이제 1년에 6개월 정도는 그 인디오 학생들 한 3, 40명 정도를 기숙사에서 같이 먹고 자고 하면서 가르치고 그 다음에 공부를 시키고 있습니다. 예, 인디오들은 되게 가난해요. 가난하고 학비가 없기 때문에 거의 무료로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 간단하게 그냥 두서없이 말씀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제일 중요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관한 거, 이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믿음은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되냐면은 예수님이 인간으로서 우리를 위해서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비참하게 죽으셨다고 하는 것을 믿을 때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볼 때 우리가 무슨 생각이 납니까? 십자가를 볼 때 그 우편에 있는 강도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는데 나는 죄가 많다. 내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돌아가시는구나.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해 주세요. 그렇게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근데 옆에 있던 다른 강도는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내가 이때까지 죄를 지었지만은 그래도 나는 죄가 없어. 난 나를 믿어. 예, 내가 뭐 저렇게 형편없이 지금 버림받고 피 흘리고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당하고 사람들한테 외면당하게 죽는 저 형편없는 사람을 내가 왜 믿어? 예, 나는 나를 믿어. 예, 내가 이때까지 사람도 죽이고 잘못한 일 많아도 나는 그래도 내 나름대로 잘 살아왔어. 이렇게 생각했는 거예요. 그 다른 사람은. 그 사람은 예수님을 형편없이 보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면서 예수님을 믿지 않고 그렇게 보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그러나 우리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볼 때, 오 주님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오늘도 내가 이런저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내 죄가 용서되는 것을 믿습니다.
예, 그 십자가를 볼 때마다 우리들은 회개해서 새롭게 예수님의 그 은혜를, 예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느껴야만 되는 것입니다. 예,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 믿음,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용서하신 것에 대한 그 믿음. 과거에 예수님은 돌아가셨지만 십자가에, 오늘날까지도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볼 때 나의 죄가 용서될 수 있다고 하는 것, 내가 고백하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내가 용서받았다고 하는 것을, 또 수많은 많은 죄들이 있어요. 우리들이 한 가지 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 또 많은 죄들을 또 짓게 되는 그러한 죄들, 그리고 다 주님께서 용서하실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우리가 그러므로 믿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그래도 저 사람보다는 착해. 나는 사람 죽이지도 않았어. 돈 떼어먹지도 않았어. 나는 그렇게 형편없이 저렇게 비참하게 죽어가는 예수님보단 나. 예수님도 무슨 사연이 있겠지. 저렇게 비참하게 죽어가는 걸 보니까 예수님도 무슨 죄가 있겠지. 그런데 나는 그런 죄 없어. 그것은 교만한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사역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거예요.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잘 몰라요. 예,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시기 전에는 십자가의 그 비밀, 그것을 모릅니다. 정치가들도 모르고 학자들도 몰라요. 사람이 아무리 똑똑해도, 예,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권력이 많아도 십자가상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죄를 용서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지 아니하시면은 알 수가 없는 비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고린도전서 앞장에 보면 십자가의 그 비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가르쳐 주실 때만이 우리가 이것을 믿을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여러분들이 꼭 십자가에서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용서해 주셨다. 나를 대신해서 버림받았다. 나를 대신해서 외면당했다. 나를 대신해서 그렇게 고통을 당했다. 오, 예수님 감사합니다. 내 죄를 그렇게, 내 죄의 그 죄값을 그렇게 치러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버림받은 거예요. 다 외면했어요. 예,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면서 저기 십자가에 돌려서 자기 목숨도 구원하지 못하는구나. 다들 그렇게 믿지 않았어요. 누가 믿어요? 예, 빌라도도 안 믿었어요. 예, 바리새인들도 안 믿었어요. 종교 지도자들도 다 안 믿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계시해 준 자들은 예를 들어서 그 강도 한 사람은 주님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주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세요. 예, 그러나 나는 죄가 많아요. 주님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는 오늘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렇게 구원을 선포해 주신 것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러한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저도 그렇게 깨달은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인간으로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비참하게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셨을 때 우리의 모든 죄와 우리의 모든 질병을 다 용서하시고 우리의 질병을 다 고쳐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믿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 믿음, 소망, 사랑. 소망은 그럼 무엇인가요? 소망은 고린도전서 앞장에서는 십자가에 대한 믿음을, 예수님의 그 용서에 대한 십자가의 믿음을 얘기했다면 고린도전서 뒷부분에 가니까요, 부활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내가 복음을 얘기하겠는데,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가 우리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신 것이다. 우리를 의롭게 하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신 것이니라. 이것을 믿지 아니하면은 구원받을 수 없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꼭 믿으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어떻게 부활하셨는지 말도 안 된다. 예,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그냥 영적으로 이렇게 어떤 환상으로 우리에게 바울에게 나타났다고 얘기합니다. 그럼 바울은 예수님을 직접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봤다고 얘기해요. 예, 그걸 우리가 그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사실이니까. 그 사람의 말이. 또한 12 제자들도요, 예수님 부활한 거 다 봤어요. 500명이나 되는 사람들도 예수님은 다 봤어요. 예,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다 우리에게 지금 예수님이 부활하신 건 사실이었다. 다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어떠한 의미를 주냐면요, 다음에 우리가 죽어서 우리의 영혼만 구원받는 게 아니고요, 우리의 육신이 새로운 육신, 영적인 육신으로 우리가 새롭게 변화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이 땅에서 질병으로 죽고 나이가 들어서 죽고 사고로 죽고 여러 가지 고난이 많아서 힘들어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배고파서 또 육신은 항상 배고파요. 새끼 다 안 먹으면. 이런 우리의 육신은 변화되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죄의 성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죄의 성향을 날마다 우리가 성령으로 변화되어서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를 영적인 몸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가 부활을 기다린다고 하는 거예요. 부활의 소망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예요. 예수님만이 처음으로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새로운 육신으로 나타나셨어요. 우리들도 똑같이 그러한 부활을 맞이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소망이에요. 그것을 믿지 않으면은 우리가 아무 소용이 없어요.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을 믿지 아니하면 우리의 죄가 용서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3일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는 용서받고 우리의 육신은 나중에 미래에 어느 날엔가 죽은 후에 우리의 육신은 변화되어서 새로운 영적인 몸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천국에서 영원토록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소망하며 그것을 기대하고 그것을 바라며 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것도 제가 깨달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이렇게 믿음과 소망. 믿음은 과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셨다. 우리 죄를 위해서 그렇게 돌아가셨다. 그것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소망은요, 장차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우리의 육신을, 죄된 육신을, 또 우리의 그 약한 육신을 전부 다 변화시켜서 건강하고 튼튼하고 영원히 사는 주님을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영적인 몸으로 다시 우리를 살려주실 것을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소망입니다. 여러분들은 복음을 얘기할 때는 반드시 두 가지를 이렇게 여러분들 친구들한테 이웃에게 얘기하세요. 다시 말해서 믿음과 소망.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예수님의 부활이 어떤 우리에게 어떤 소망을 주는지, 그것이 바로 복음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이후에 또한 부활, 그 두 가지를 다 얘기하셔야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옛날에 제가 택시를 타다가 운전사를 만났는데 그 사람은 착한 사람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으니까 그 얼마나 슬픈지 모르겠다고, 지금 예수님의 그 무덤이 영국의 어디 시골에 어디 묻혀 있는데, 그렇게 얘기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에 관해서 전혀 모르고 계속 슬퍼하고만 있더라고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수고하셨는데 그렇게 돌아가셨다고. 꼭 엠마오의 두 제자처럼 예수님의 그 부활을 전혀 모르고 슬퍼하는 그런 사람이 오늘날도 많더라고요. 저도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부활하셨다고 하는 게 잘 안 믿겼어요. 그래서 계속 슬프기만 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이 얼마나 슬픈 일이에요. 저도 그 택시 운전사하고 공감했어요. 그 택시 타면서. 그러나 지금은 우리에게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부활이 꼭 있어야 되는 거예요. 복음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시고 죽으셨다는 것을 믿지 않으면 우리가 구원받지 못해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또 부활하셔서 주님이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셨다고 하는 것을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주님은 부활하셨어요. 왕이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셨어요. 지금 살아계세요. 그리고 나서 우리를 또한 구원하러 재림의 주님으로서 우리에게 오실 때 우리의 육신은 영원한 생명을 얻고 부활할 것입니다. 그것을 여러분들 얘기하세요. 이제는 예수님의 죽어서 슬프다 그러면 우시지 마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재림하신다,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다, 우리의 그때 되면 우리의 몸이, 이 몸이 다 변화되어서 새로운 육신을 갖게 된다. 새로운 영적인 몸을 갖게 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랑을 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 소망, 사랑. 우리가 영적으로 변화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우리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습니다. 성령으로 우리의 인격이 사랑의 인격으로 변화되지 아니하면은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요, 용서하지 못하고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의 잘못한 것에 대해서 수십 년 동안 분노하고 있더라고요. 저도 그랬어요. 예, 제가 아는 저 선교사님도 아직까지 30, 40년 전에, 20, 30년 전에 자기한테 나쁘게 한 그 선교사가 죽었는데도 아직도 그 선교사를 용서하지 못하고, 예, 그게 사랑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오늘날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사랑을 할 수가 있겠어요? 나한테 그렇게까지 못되게 한 사람을. 그러나 원수까지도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성경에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원수된 우리 사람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잠깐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4절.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예수님의 사랑은 오래 참고 예수님의 사랑은 온유하며 예수님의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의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 행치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예. 제가 또 읽어드릴게요. 에베소서 3장 18절 말씀을 제가 다른 현대어 번역으로 잠깐 읽어드리길 원합니다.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러하듯이 여러분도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얼마나 한없이 넓으며 얼마나 깊고 높은가를 깨닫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너무도 커서 여러분은 그 끝을 볼 수도 없고 또 그 사랑을 다 헤아릴 수도 없음을 스스로 체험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여러분도 충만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 우리 보는 성경에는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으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말이 어렵죠. 예, 지식에 넘치는 그 뜻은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알 수도 없고 끝도 없고 알 수도 없는 그 높고 그 깊고 그 넓고, 예, 그 위대한 그 크신 그 사랑을 우리가 체험하라는 얘기예요. 예, 지식을 초과하는. 우리는 자꾸만 어떤 한계가 있어요. 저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데 그래도 저 사람은 뭐 약점이 다 있죠. 예. 그렇지만은 그렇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예. 우리의 그 생각을 넘어서는 정말로 우리가 그 헤아릴 수도 없는 그 높고 그 깊고 그 넓고 그 끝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체험을 해야지 우리가 변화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이 사람들과 용서하지 못하고 또 얼마나 많이 시기가 넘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선교사들 사회 속에서도 제가 사는데 얼마나 저도 시기가 있고 또 저 사람도 시기가 있는지 교회 안에서도 저 사람도 시기 있고 서로 시기가 있고 이렇게 살아가면 안 돼요. 예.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 약점을 감당해야 돼요. 예, 나도 저 사람을 이해해야 되고 그 사람도 나를 이해하도록 서로 조금씩은 노력해야 돼요. 조금 서운한 게 있고 서로 잘못한 게 있어도, 예, 그냥 또 용서해 줄 줄 알고 그래야 돼요. 왜? 나도 그러니까. 예, 저 사람이 나한테 그렇듯이 그렇게 잘못하듯이 나도 좀 그러거든요. 예, 서로 서로 그러니까 다 이해하고 서로 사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예, 우리가 이 하나님의 식구가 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서없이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빌립보서를 제가 또 좋아하는데 빌립보서 3장에 있는 말씀을 잠깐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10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죽음이죠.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천국을 향해서, 천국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의 면류관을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천국을 향해서 매일매일 달려가야 됩니다. 아멘. 예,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달리고 있습니까? 달리고 있습니까? 알코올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습니까? 예, 여러분 저 사람을 때려 죽이려고, 예, 칼을 들고 달려갑니까? 예, 여러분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저 천국에 있는 의의 면류관입니다. 그 목표를 향해서 우리는 달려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성령의 사랑을 가져야 돼요. 성령의 열매인 사랑의 열매를 우리 삶 속에서, 우리의 마음 속에서 맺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가 우리 가슴 속에 맺혀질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사랑할 수 없지만 성령께서 주시는 성령의 열매인 사랑을 우리가 소유할 때 우리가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고 남들의 잘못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지 않으면은 내가 저 목표를 향해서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의 의의 면류관을 향해서 달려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달려가기를 원한다면 사랑이 있어야 돼요. 예, 남을 용서하는 사랑, 예, 남을 이해할 수 있고 내 자신이 또 잘못한 것을 또 용서받을 수 있고, 예, 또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그와 같은 겸손한 삶을, 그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늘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살아갈 때 여러분이 하나님께 그렇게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루하루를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은 매일매일 주님 수많은 죄악을 짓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가서 그 죄를 매일매일 용서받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을 용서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저희가 받아들이고 그 사랑을 전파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차 우리가 모든 질병에서 해방되고 우리의 모든 슬픔에서 해방되고 또 우리의 모든 죄 속박에서 다 해방될 그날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바라봅니다. 이 땅에서부터 우리가 그와 같은 해방을 맛보게 하여 주시고 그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과 자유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다가 영원한 세상에서 우리 주님을 찬송하며 우리 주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고 우리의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 그들도 다 함께 저 영원한 천국에서 함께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고 영광을 돌리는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의 매일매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